서울을 잇다, 한강을 갖다, 가치를 품다. 프리미엄 라이프 밸런스. 자, 이번에 만나보실 곳은요, 도심역 한양수자인 리버파인 오십구 에이 타입 유니트입니다. 전용 면적 오십구 제곱미터는 소형 아파트 중에서도 가장 인기가 높은데요. 특화 설계로 공간 활용은 뛰어나면서 분양가와 취득세, 재산세 등 자금 부담도 덜 수 있어 신혼부부나 소가족에게 특히 주목받고 있습니다. 매트한 블랙과 화이트의 매치로 고급스럽게 꾸며진 오십구 에이 타입은 침실 세 개와 욕실 두 개, 주방과 거실로 구성됩니다. 그럼 지금 바로 들어가 보실까요? 오십구 에이 타입 현관부터 보시겠습니다. 현관은 밝은 인테리어로 깊숙하게 설계돼서 실내에서 들어서자마자 탁 트인 느낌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옆쪽으로는 온 가족의 신발을 수납할 수 있는 신발장이 있고요. 맞은편에는 일상 잡화 및 부피가 큰 운동 가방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도록 시스템 선반이 시공된 현관 창고가 있습니다. 현관 창고의 도어에는 은경이 시공돼서 외출 시에 옷매무새를 가다듬기에도 참 좋겠죠. 더불어 프라이버시와 외기 차단에 효과적인 스윙도어 현관 중문은 옵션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벽체 특화 옵션을 선택하시면 현관과 복도, 거실의 벽면이 시트 판넬로 마감돼서 더욱더 고급스러운 현관으로 꾸며보실 수 있습니다. 현관과 가장 가까운 곳에는 이곳 침실 이가 있습니다. 침실 이에는 밝은 채광과 통풍을 선사할 널찍한 창호가 시공되고요. 발코니 확장 시에 붙박이장이 제공돼서 자녀방으로 활용하시기에도 참 좋습니다. 이번에는 바로 맞은편으로 가볼게요. 침실 이 바로 옆에 현관과 가까운 곳에는 공용 욕실인 욕실 일이 있습니다. 욕실 일에는 고급스러운 소재의 양변기와 세면대가 설치되고요. 하루의 피곤을 씻어낼 수 있는 아늑한 욕조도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오십구 에이 타입의 주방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십구 에이 타입의 주방은 확장 시 동선 이동과 수납 극대화에 효율적인 디귿자 구조로 설계됩니다. 렌지 후드와 전기 오븐, 음식물 탈수기와 주방 티비는 기본으로 제공되고요. 기본 품목인 삼 구 가스 쿡탑은 발코니 확장 시 인덕션 하이브리드 쿡탑으로 업그레이드됩니다. 주방의 벽과 상판 역시 발코니 확장 시에 단단한 내구성과 고급스러운 분위기의 세라믹으로 변경됩니다.
김치냉장고장은 확장 시에 가지고 계신 김치냉장고 형태에 따라 두 가지 옵션 중 무상으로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 여기에 옵션을 더하시면 비스포크 냉장고와 냉동고, 김치 냉장고가 빌트인으로 시공됩니다. 옆으로는 세탁기를 배치할 수 있는 발코니가 있습니다. 이 발코니에는 확장 시 이 단 세탁 선반이 시공돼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방에서 앞으로 이동하면 널찍한 거실로 연결됩니다. 거실에는 앞서 현관에서 보신 벽체 특화를 통해 고급스러운 대형 아트 월이 시공되고요. 거실 뒷벽과 복도, 현관도 품격 있는 시트 판넬로 마감됩니다. 실내의 벽지를 최소화해서 공간이 정말 고급스럽죠. 여기에 발코니 확장 시 거실 창호는 높은 기밀성을 자랑하는 리프트 슬라이딩 방식의 시스템 창호로 시공되고요. 단열성 또한 더욱 높아집니다. 거실과 주방, 복도의 바닥은 옵션을 통해 세련된 폴리싱 타일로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품격 있는 거실을 위한 옵션은 하나 더 준비되어 있습니다. 거실의 개방감을 높여주는 우물천장에 더할 수 있는 간접등 옵션인데요. 은은한 분위기는 물론이고요. 이 조명을 원하시는 조도로 조절할 수 있는 디밍 기능까지 더해져서 더욱 감각적인 공간으로 꾸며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안쪽에 있는 침실 삼으로 가보겠습니다. 침실 삼은 주방 바로 옆쪽에 위치합니다. 침실 삼 역시 채광과 환기에 좋은 큼직한 창호가 시공돼서 자녀방으로 활용하시기에 좋습니다. 자녀방으로 활용 시에 옵션을 통해 짜임새 좋은 붙박이장을 편리하게 더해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부부의 공간 침실 일입니다. 침실 일은 호텔 같은 휴식을 누려보실 수 있도록 가장 넓은 면적의 침실로 제공되는데요. 덕분에 큰 사이즈의 침대도 여유롭게 배치하실 수 있습니다. 침실 일에는 발코니와 함께 큼직한 창호가 시공돼서 언제나 밝은 채광과 쾌적한 환기를 누려보실 수 있고요. 이 발코니에는 확장 시에 전동 빨래 건조대가 제공됩니다. 침실 일 안쪽에는 프라이빗 욕실인 욕실 이가 있습니다. 욕실 이에는 세정과 건조 기능이 있는 비데를 기본으로 제공해드리고요. 안쪽에 샤워부스에는 자주 쓰는 욕실 용품을 깔끔하게 수납할 수 있는 수납 일체형 샤워 수전이 시공됩니다.
지금까지 도심역 한양수자인 리버파인 오십구 에이 타입 유니트를 살펴보셨습니다. 한양의 노하우가 담긴 혁신 설계와 디테일로 가득 찬 오십구 에이 타입이었는데요. 둘러볼수록 많은 분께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 그런 공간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도심역 한양수자인 리버파인 오십구 에이 타입에 대한 더욱 자세한 정보는 견본주택 방문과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도심역 한양수자인 리버파인에서 전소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